통산 백 승을 달성했습니다. 장원준 선수에게 축하 꽃다발을 전달해 줄 텐데요. 김태형 감독님이 가장 먼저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좌완 투수로 네 번째, 통산 스물일곱 번째 백승 달성이고요. 김태룡 단장님과 그리고 양의지 선수와 함께 축하 꽃다발 전달해주고요. 캡틴 김태호 선수가 축하 꽃다발을 전해줍니다. 뜨거운 박수 환호성이 필요합니다. 오늘 최고의 날을 맞이한 장원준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백승의 기록의 주인공입니다. 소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많은 승리도 좋았고 했지만 오늘 백승한 오늘 경기가 가장 큰 의미가 남고 또 팀이 연승할 수 있는데 큰 보탬이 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부분이 오늘 달성이 됐으니까 한번 이렇게 생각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는 선수 생활하는 동안 몇 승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큰 부상 없이 계속 로테이션 지켜, 지키고 한다면 어, 일단 백오십 승 이상은 하지 않을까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에서 백오십 승 할 수 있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있게 또 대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아, 응원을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어, 백승의 현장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좀 추운 날씨 속에서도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팀이 이 연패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쪽에 계신 분들이 얼굴이 잘 안 보이셨나 봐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얼굴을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고 오늘 인터뷰 해주세요. 저기 저쪽으로 손 한번 만들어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네.
자, 우리 장원 선수 사인해서 잉클베어에 사인 담아서 팬 여러분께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빠 여기요.
정말 못 본 거죠? 자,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가 안 좋으면 철웅이가 대신 던져드립니다. 철웅이, 철웅이. 지금 아직 어깨가 어, 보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철웅이가 대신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웅이 어디로? 어디로? 외야! 아, 외야. 오늘은 외야에 던져드리는 걸로 철웅이가 마음을 먹었네요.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